네, 이 다시 팔 번도 어, 도전해 보겠습니다. 어, 이 다시 팔 번은 어, 여러분들 좀 생각을 좀 많이 하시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다시 팔 번 문제가 어, 음, 어쩌면 좀 접근하기가 좀 쉽지가 않습니다. 일단 여러분이 어, 이차원적인 구조에 조금 조금 익숙해지셨잖아요. 그죠? 어, 이 다시 팔 번 문제는 어, 여러분들한테 어, 여러 가지 생각할 수 있는 어, 문제인 것 같아요. 일단 문제를 좀 잘 보면 어, 이렇게 일씩 증가하는 형태의 코드는 저희가 굉장히 잘할 수 있는데 이게 보이시나요? 두 번째 줄 보면은 어, 이, 삼, 사, 오까지는 괜찮은데 이게 다시 일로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삼, 사, 오 증가한 다음에 일. 어때요? 사, 오 하고 일, 이, 삼, 오 하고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laughs> 어, 뭐 값이 한쪽으로 증가를 하거나 한쪽으로 감소하는 게 아니라 증가를 하다가 어, 다시 뭔가 초기화돼서 다시 증가하는 어, 뭔가 방향성이 어, 두 가지가 막 같이 섞여 있는 듯한 느낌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게 참 생각하기가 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어, 문제를 어, 쪼갤 수 있는 능력을 있는지를 보는 음, 문제입니다. 쪼갠다는 말, 말 뜻이 어떤 거냐면 이 문제는 어, 이렇게 다시 음, 이렇게 첫 번째 예, 삼각형과 예, 두 번째 삼각형을 같이 어, 따로따로 보고 어, 이 따로따로 해결한 다음에 서로 붙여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음, 어떤 뜻인지 한번 먼저 볼게요. 이게 일, 이, 삼, 사, 오, 이, 삼, 사, 오, 삼, 사, 오, 사, 오, 오. 요, 요 형태는 저희가 음, 요 형태를 먼저 구현을 해보고 그 뒤에 어, 여기는 음, 아무것도 없고 두 번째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렇죠? 다섯 번, 네 번 이렇게 어, 증가하는 형태거든요. 어, 요 문제는 아까 말씀드린 쪼개서 생각해 본다. 그래서 첫 번째부터 먼저 구현해 볼게요. 일단 n부터 정의해 보겠습니다. 음, 여기가 음, 아까 쪼개어 볼 때 여기 첫 번째 삼각형 이거부터 해볼게요. 요 이차원적인 구조를 갖고요. i는 n번만큼 동작이 됩니다.
되고요. 두 번째 반복문은 어때요? 변화가 있죠. 오, 사, 삼, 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는 변수를 사- 새로운 변수를 사용하겠습니다. 여기를 어, x라고 해야겠습니다. 어, x는 어, 시작값이 어디죠? 오, n번만큼이죠. 오면 오, 다섯 번. 그래서 x는 n으로 소유값으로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프린트는 임시 i를 출력해 놓은 상태에서 x는 어떻게 했죠? 일씩 줄어들었죠. 여기 오, 사, 삼, 이, 이런 식으로 x는 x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해주고요. 음, 그리고 개행이 안 되도록 end를 써서 띄어쓰기 하고 음, 어, j 반복문 끝나면 개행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그죠? 요거를 생각할 때 일단 음, 아이제이로 안 되니까 새로운 변수 k, k를 정하고 k는 일로 특정할 수 있습니다. 일로 시작하죠. 어, k k는 일단 일 플러스 일이죠. 네, 그러면 일씩 증가하는 코드가 완성이 됐는데 어, 여기서 어때요? 어, 이게 어, k 값이 유지가 된 게 아니라 k 값이 다시 이로 초기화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왼쪽 끝을 보시면은 여기가 어떤 규칙에 의해서 일씩 증가하는 규칙에 의해서 어, 새로 정해진다. 그래서 우리 변수 새로운 g를 만들고요. g가 일부터 시작할 거고 음, g는 어떻게 되는 거죠? 일씩 증가하고 k 값이 새로 g 값에 의해서 새로 규정이 되는 거죠. 그럴게요. 일, 이, 삼, 사, 오, 이, 삼, 사, 오, 삼, 사, 오, 사, 오, 오. 근데 여기가 이제 면이 끝났습니다. 그렇죠? 음. 그 다음인데 그 다음은 여기 부분이죠. 근데 어, 여러분들 여기 처음 위치는 어, 여러분들이 좀 빼놓을 수 있는데 여기 영 번 반복됩니다. 이건 한 번 반복되고 두 번 반복되고 세 번, 네 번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여기 맨 위에도 음, 무언가 <laughs> 없는 게 아니라 음, 가상의 어, 반복문이 돌아가고 있다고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네, 코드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음, 두 번째 반복문은 그러니까 여기 다음에 실행돼야 돼요. 그러니까 첫 번째 반복문이 끝나면 두 번째 반복문 실행. 그러니까 여기 반복문 끝나면 여기 반복문 실행. 여기 반복문 끝나면 여기 반복문 실행. 그러니까 반복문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음, 그림을 제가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하고 여기는 이렇게, 여기는 영 번, 여기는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어때요? 반복문 여기 반복, 여기 반복. 그러니까 이 구조를 보시면은 반복이 두 번 쓰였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어, 어, 두 번째 반복문입니다. 음, 여기 두 번째 반복문은 L이라는 변수를 쓸게요. 레인지인데, 어, 여기, 여기는 처음에는 영이고 증가하죠. 여기는, 어, n으로 시작해서 하나씩 줄어들었다면 여기는 영으로 시작해서 하나씩 증가합니다. 저는 새로운 변수를 쓸 건데 여기는, 어, y라고 써보겠습니다. 아, y, y 써보겠습니다. y는 영으로 시작한다 그랬죠? 그래서 맨 처음에는 y번만큼 반복한다. 자, 그리고 프린트. 어, 여기는, 음, 일로 시작을 하는, 음, 형태네요. 요것, 요것도 저희가, 어, K로 하지 말고 새로운 변수 만들어 볼까요? 음, 이거는 R로 해볼게요. 네, R이라고 하고 R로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개행을 하지 않고 빈칸. 그러면, 어, 이 R이라는 값은, 어, 처음에는 영이니까 한 번도 반복되지 않아요. Y 영하고 그리고 R 값 일로 시작한다 그러죠. 이를 출력한 다음에는, 어, 일씩 증가시켜줘야 돼요. 그죠? 일, 일, 이, 일, 이, 삼 이런 식으로 일씩 증가하게 되죠. R은 음, 일씩 증가하는 규칙을 갖고요. 이 개행이 끝나면은 다시 일로 초기화되는, 일로, 일로 시작하잖아요. 일로 초기화되는 규칙을 갖습니다. R은 일로, 어, 초기화되는 코드를 갖추셔야 돼요. 어, 좀 코드가 이제 좀 복잡해졌죠. 음. 그런 식으로. 음, 이건 두 번째. 음, 네. 여기 있는 변수들은 여기 보시면 쓰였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 쓰였어요.
아, 주석. 예, 그게 아니라 샵이죠. 어, 여기 y 값을 증가하지 않아. 그죠? Y 값을 증가하지 않으니까 음, 계속 영이 되어서 음, 못 나왔던 것 같습니다. Y 값이 어, 네. 여기 보시면은 예, 일, 이, 삼, 사, 오, 삼, 사, 오, 일. 그래서 어, 이렇게 두 개의 반복, 여기 J랑 L이 이렇게, 이렇게 교차해서 나오는 형태를 어, 구현해 봤습니다. 네. 아, 이-팔 번은 여러분들이 생각할 게 많겠죠. 그래서 꼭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반복해서 어, 풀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